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물감.
이게 뭐야?
아빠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냉장고. 엄마 히치.
어?
물도 나오고 얼음도 나오고 물 나오는 거야.
물 나오는 냉장고네. 발리 냉장고네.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이거 처음
응, 산타 할아버지가 이리로 왔다 가셨나봐.
엄마가 뜯어볼까?
같이 뜯어볼까?
<laughs> 아빠가,
뭘 주웠을 것 같네.
엄마, 아빠가 한번 까볼까? 해볼까?
아,
여기 선인장은 여기 들어있,
선인장은 여기 있잖아.
아니, 이거 노래 부르기 해줄 거야?
노래 부르게 해줄 거야, 선인장도?
아니, 노래 부르기. 얘, 모자 벗어서 아또이같이 생겼네.
그러니까 모자 벗어서 아또리 같이 생겼네.
얘도 아또이가?
얘도 아또리인가?
얘는 입이 뚫어도 아또인가?
입이 작아서 아또리인가?
아빠가 이거 가져가.
알았어, 까줄게, 이거.
얘는 모자를 벗어서 아또인가? 우와, 우와. 아이, 그, 토끼가 귀여운 코끼리, 코끼. 아빠가 이거 한번 꺼내볼까?
알았어, 한번 꺼내볼게. 오잉? 꽃게네?
코끼.
꽃게잖아.
이걸 키우면 뚝뚝, 이걸 키우면 퉁퉁. 아니, 이거 노래 부르기 해볼 거야?
이거 노래 부르게 해줄 거야?
일단 꽃게부터 볼까? 그 배터리.
응.
자기가 혼자 움직여. <laughs>
네.
이것도 물,
물 안 나온다.
이거는 야, 세탁기에도 다 넣으면 어떡해?
세탁기에다가 넣네.
어머, 아리네가 맛있는 요리 해줄 거니?
그건 아니야.
아니, 할머니 요리해서 드릴 거야?
아, 할머니 요리해서 줄 거야?
아이고.
무슨 이상인지도 모르겠고, 아, 암튼 저거, 그지 30년 다 돼가 생각이.
확 닫아.
됐다.
잘 닫네. 이제 이걸
이제 오븐 켜봐.
해봐.
그렇지. 이제 기다려야 돼. 오븐 켰으면. 오, 요리가 되나?
디디디디 이거 만들어 볼 거예요.
얘니?
어때? 재밌겠지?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엄마가 이거 해. 떠냥, 와부야, 물루양 다 모였네.
맞아. 다 모였네. 어디로 뜯는 걸까요?
아니, 이거 뭐야?
이제 이걸로 막 짜서 만들어주고 하는 거야.
우와.
곰돌이는 꿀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엄마 생각에도 그럴 것 같은데?
곰은 피아는 더 꿀 좋아하는 거 아니야?
티라노도 꿀을 좋아해? 아, 꿀을 좋아하는 애들이 되게 많다. 그렇게 좋아? 우와, 진짜 크다. 근데 엄마 이렇게 큰지 몰랐어. 자, 이제 이걸로 꾸며주는 건데요. 이거를 이제 짜서 이렇게 테두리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막 붙여주는 거야. 이게 풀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나름 귀엽다.
아린아 이제 아빠 불러볼까?
아빠, 이거 보세요.
누가 아빠를 부르나?
치 이런다.
두든. 우와, 이게 뭐야? 엄청 멋있다. 아린이가 아빠한테 뭔지 설명해 줄래?
왕눈.
왕눈. 얘는 누구야?
얘 똥은 왕달팽이 같다.
아, 얘 왕달팽이가.
좀 왕날뱅이 같아.
얘는?
얘는 왕눈이.
왕눈이 눈사람이네.
또 하마왕 쿠키랑 왕눈이 나오는데
그랬어? 왕눈이가 나왔어?
근데 진짜 멋있어, 아린아.
멋지다.
얘는 땅, 얘는 왕눈.
오, 맛이 어때? 그쪽으로 뜯어?
아니, 나 잡아주는 건데.
아, 어우, 되게 빡빡하다.
근데 맛있나 봐요.
아니, 아빠도 먹어볼까? 짠! 시나몬. <laughs> 엄마 탈락. 엄마 시나몬 바로 탈락. <laughs>
<laughs> 아린아 맛있어? 아, 손 거기다 닦으면 안 되지.